간다!
나한텐 안 되지.
어, 예! 이겼다!
이거 어제 새로 장만한 건데.
<laughs> 연싸움은 연만 좋다고 이기는 게 아니다. 알겠냐, 아마추어?
거만 떨고 있네. 야, 내일 한 판 더 해. 그 얘기 후회하게 해줄 테니까.
얼마든지.
두고 보자, 최자두.
연싸움.
아이고, 나무살이 휘었네.
독수리 날개가 이따만큼 컸는데 누나가 날개를 확 찢었어. <laughs> 응?
아빠가 조만간 좋은 연 하나 사주마.
좋은 년은 무슨. 애들 한철 갖고 노는데 뭐하러 돈을 써요?
응. 치, 어쩌다 한 번씩 갖고 노니까 좋은 거 사면 오래 쓰지.
진정한 고수는 도구를 가리지 않는 법이지.
어, 저기 누나, 나 이따가 연 한 번만 날려보면 안 돼?
안 돼.
응.
내일 이기고 나면 만지게 해줄게. 아빠, 실 안 끊어지게 땡땡하게 해줘요.
음, 음, 음.